이렇게 한낮에 물을 주면 이렇게 되고, 상추도 이렇게 잎이 이렇게 타버리려고 타기 시작을 해요. 한낮에 물을 주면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요즘 장마가 끝나고 계속 이어지는 이 불볕더위에 지금 요거 지금 어 제가 요 화분이랑 요런데 물은 언제 줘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오늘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새벽 여섯 시예요. 근데 이게 물 주기는 이렇게 새벽부터 해야 되고, 어, 물은 또 하루에 한 번만 줘서도 요즘은 안 돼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주는데 해 넘어가고 난 뒤에 어두워질 때 그때쯤 주고, 어, 지금 요렇게 이제 새벽에 요렇게 한번 껴줘 주는데, 요거 스티로폼이랑 요렇게 이제 텃밭 대신 요 이제 요런 데 주는 거, 그리고 여기 먼저 일단 요렇게, 어, 주는데요. 요거는 이제 아직 제가 바빠서 당근 그런 거를 못 뽑았는데, 요거 이제 당근 같은 거는 조금 말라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다른 작물들은 상추 그런 거는 한 번만 말르면 아주 잎이 꼬실아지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이제 아직 제가 막 요새 블랙베리 따고 유월 달에는 요 슈, 저기 뭐냐 라즈베리 따고 해느라고 일이 이렇게 밀려 있는데, 지금 요런데 요거는 지금 요 저기 급해가지고 우선 스티로폼에 심어놓은 삼동 대파고요. 요거는 이제 무화과도 아직 어? 분갈이를 못하고 삽목해 놓은 거를 이렇게 하고 있고, 요건 스테비아입니다. 근데 스테비아 같은 거는 굉장히 잘 말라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어, 원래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손으로도 주지만 이렇게 조그만 모종에는 꼭 조루꼭지로 해서 줘야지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아침에 이제 이렇게 물을 주는데, 물은 음, 아주 한, 화분에 아주 흠뻑 흠뻑 들어가게 한번 줄 때 화분에 꽉 차게. 그래서 화분을 항상 분갈이 같은 거 할 때는 한 칠 부 정도만 남겨놓고 그 정도는 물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데 지금, 어, 이런 거 심어진 거 지금 뭐 미나리, 두메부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거는 밭에 심은 건데, 요거는 밭에 고추인데, 요 고추는 밑에 점적 관수가 돼 있어 가지고, 음, 이렇게 가지고추 뭐 이렇게 쫙 있어요. 그래서 점적 관수가 돼 있어서 점적 관수를 이제 이 물을 다 주고 난 뒤에 요거를 이제 끼워 줄 겁니다. 여기 이제 고추밭, 아직 고추 이제 첫물 고추는 따고 지금 이제 아직 못 땄는데, 먼저 장마 때 질어가지고 여기 바닥에 제초 매트 요거 있는 걸 걷어냈어요. 그리고 놨는데 지금 요즘 너무 가물으니까 이렇게 물 재주고, 요런데 뭐 아스파라거스니 이런데 전부 요거 지금 뭐 앵두나무 요거 더덕 이렇게 화분에 있는 거에 아주 흠씬 줍니다. 지금 스테비아.
음, 아, 그리고 이제 요렇게 조금 높이 있고 그런 거는 물을 한 번에 주지 말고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푹 줘야 되고요. 요 상토 같은 거는 한 번 말르면 물이 안 들어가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여기는 이제 애플 참외도 있고 지금 이제 이렇게 했는데 해가 아주 반짝 비치고 있죠. 이렇게 일찍 이렇게 전부 이 화분 같은 거 이렇게 좀 심어 놓은 게 주위에 많아요. 그래서 요건 알칩, 알칩도 심어 놓은 게 있고, 그래서 물은 이렇게 푹 주고 이제 한 번씩 이제 뭐 비가 오기 전이거나 요럴 때는 물은 요건 화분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거름, 뭐 유박 같은 것도 이렇게 주고 난 뒤에 이렇게 주면 됩니다. 이것도 아주 아주 이 화분이 적은 것들은 뿌리가 꽉 찬 거는 금방 말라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여기 한번 말랐던 거는 이파리가 이렇게 그리고 노랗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화분에, 화분에 해바라기를 심어서 이렇게 이제 요런 데도 있고 고구마도 심어져 있고, 어, 여기는 화단에 심어진 해바라기 얘도 아주 지금 바짝 말랐어요. 이렇게 이제 화분에 여러 가지가 이제 있는데 여기에 물을 푹 줍니다. 요 마도 지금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 건데 아침 저녁으로 물을 많이 줘야 돼요. 요 천사의 나팔꽃 전부 물 좋아하는 거, 그리고 물 좋아하는 거는 잎이 얇은 거, 잎이 저 두꺼운 거는 물을 조금 덜 줘도 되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금화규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어. 옥수수 이제 심어진 거 이제 요런 데도 매일같이 이렇게 준답니다. 이렇게. 이건 땅콩. 여기 늦게 심은 들깨랑 콩 여기도 가까이 집 가까이에 있으니까 물을 매일 주고, 요 호박 이런 거, 요 옥수수 이런 데도 채 물을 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물 주고 난 뒤에 이렇게 지금 요거 애플참외 순도 따주고 있고요. 이렇게 어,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요거 이제, 어, 이제 태풍 오기 전, 어, 태풍 올 때 대비도 잘 하셔야 되지만 물을 잘 줘가지고 지금 물을 지금 잔뜩 잘 줘야 진딧물 같은 것도 안 생기고 그러니까 그렇게 주시기 바랍니다. 음, 요거 올해는 애플 참외를 늦게 심어서 이제 순을 이렇게 찝어주고 있습니다. 물 주고 난 뒤에 요 애플 참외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좋아하지만 또 물을 많은 거, 물이 많아도 안 돼요. 그래서 물이 너무 많으면 또 맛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순도 따주고 지금 하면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저기를 못, 하늘마가 엄청 달리네. 두 개 심어 놓은 거가 엄청 달려가지고 따기 시작합니다. 이제 따기 시작해야죠. 아이고, 아이고.
어, 물을 너무 말렸다 줘도 이렇게 되고 한낮에 물을 줘도 이렇게 되는, 이렇게 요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일곱 시 반, 오후 저녁 일곱 시 반인데 이렇게 또 바짝 마르고 이렇게 시들어서 이렇게 되고 있어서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물을 전부 또 주겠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물을 준 게 이렇게 착착 까부러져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 또 한번 이거 줘야 됩니다. 물이 한번 마르면 이렇게 됩니다. 한낮에 줘도 이렇게.
이제 밤중에도 물을 한번 푹 주고 밤에는 잎에까지 싹 끼얹어 줍니다. 그러면 여기 아주 생기가 돌아서 음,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물 주는 거는 요렇게 이제 아침이랑 밤에, 그리고 요 금화규는 밤에 이렇게 물을 끼얹어 주고 나서 아침에 꽃을 따면 깨끗해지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